남구 학익동의 한 버스 정류장이 인도가 없는 곳에 있어 버스를 이용하는 시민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이곳 주민들은 매일 사고 위험을 안고 무단 횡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. 우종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남구 학익동의 한 아파트와 병무청 사이에 있는 도로입니다. 인근에 학산초등학교와 아파트 단지가 있어 주민들이 자주 이용하고 있는 곳이지만 한쪽으로만 인도가 설치돼 있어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. 또 인도가 없는 도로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버스에서 내린 주민들은 무단횡단으로 건너편 인도로 넘어가는 위험한 상황도 벌어집니다.
너무너무 위험하죠. 예. 아마 버스를 타는 학교를 안 보낼 것 같아요. 어디를 안 보낼 것 같아요, 혼자는. 위험하니까. 아예 버스를 안 태울 것 같아요.
운전자에게는 버스에 내리는 사람이 보이지 않아 시야를 가리기도 합니다. 버스가 정류장에 멈추고 하차하는 승객을 미처 발견하지 못할 경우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주변 초등학생들도 이곳에서 버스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. 이에 대해 남구 관계 공무원은 인도를 세우기 위한 계획이 없을 것 같다는 말로 대답을 회피하기 바쁩니다.
뭐 아직까지 근데 거기에 무슨 음, 뭐 인도 설치라든지 그런 건 아직 계획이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정확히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데.
당장 인도를 개설할 수 없는 상황에서 오늘도 주민들은 안전하지 못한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 무단으로 길을 건널 수밖에 없습니다. NIBnews 우종현입니다.